네이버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찐대표입니다. 우리 MBC 자, 단독 뉴스고요. 카카오의 챗 GPT가 탑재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톡에 챗 GPT가 탑재를 하면은 이게 엄청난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새로운 오픈 AI의 그죠? GPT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컨퍼런스서에서 자, 공개를 하며 우리가 실제로 사용을 해볼 수 있는 시점은 11월 초지만 여기에 따른 우리의 파급력을 보신다면 카카오가 그죠? 챗 GPT와 함께 결합하는 순간 AI 사업과 함께 국내에서 결국 떠오를 수밖에 없는 집중도가 생겨요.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카카오가 AI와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기업으로 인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에도 AI에 대한 긍정적인 재료들이 반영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픈 AI 샘 올트만이 챗 GPT를 카카오로 선택을 했다라는 건 그만큼 우리는 조금 더 기회가 열린다는 거고, 구체적인 내용은 23일 열리는 이프 카카오 2호 컨퍼런스 행사, 즉 새로운 뭐예요? 이프 카카오를 통해서 지금 인공지능 AI 대중화를 목표로 이 결과물을 발표를 하는데 여기서 또 엄청난 소식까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시면 이 카카오의 비전뿐만 아니라 앞으로 카카오가 나아가야 될 AI 모델, 이 전반적인 서비스까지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으니까 우리 9월 23일 날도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를 보시면 사실상 우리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강한 상승 이후에 그죠? 이 지지라인을 결국에는 이탈을 했고, 제가 말한 58,000원 자리 그대로 나름 터치 후에 어떻게 했어요? 버텨주고 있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점과 고점을 연결을 했을 때 지금 나와 있는 지지라인들을 보시면 결국 제가 말한 0.382 되돌림 파동 자리까지는 일단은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한 그 자리에서 지금 힘만 잘 바닥을 다지면 다시 한번 9월 중순과 9월 말부터 우리 FOMC 발표가 9월 16일이죠. 9월 16일 이후에 상승 추세를 좀 기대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하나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대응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8월 22일부터 카카오 0.382 반동 58,000원까지 하락 열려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드렸다. 실제로 나오기 시작한 한 만큼 하락에 대해서 54,000원까지 내려오기보다는 58,000원 흔들면서 상승 준비할 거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8월 22일이면 한참 전이죠, 여러분들. 여기. 그죠? 여기서 이런 하락에 대해서 어디까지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 것인지 정확하게 얘기를 한다는 건 그만큼 실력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0.618 20만 7천원 되돌림 파동 자리까지 열려 있기 때문에 21만원 근처 상승 준비해라 라고 해드렸어요. AI 스테이블 코인 재료는 계속 살아있고 세력이 이미 힘을 한 번씩 줬던 수급 종목들이기 때문에 증시만 회복된다면 다시 상승 나올 수 있다 라고 정확하게 얘기해 드렸고, 우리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자, 8월 22일, 그죠? 여기죠? 여기서 제가 얼마요? 21만원 근처, 그죠? 20만원 7천원 여기 근처까지 터치 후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어때요? 지금 5일선이 21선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61선까지는 도전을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이거를 맞추냐 못 맞추냐가 가장 중요한 타점이다. 그래서 우리 찐 대표와 함께 오늘도 우리 네이버 카카오 얘기할 게 많아요. 그래서 분석 최고입니다. 깊이가 달라요. 이번 주 다른 유명한 채널들도 예상하지 못했던 카카오의 하락, 찐 대표님 혼자 맞췄고요. 많은 종목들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양보다 질로 승부하는 채널이다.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 제가 하락 추세까지 미리 카카오 이거 무조건 떨어진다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이때 다들 뭐 여기서부터 올라간다 올라간다 떠들어댔을 때 제가 8월 14일 15일에 뭐래요? 이거 거래량 빠졌기 때문에 하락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드렸다. 그래서 뭐 이왕 나온 김에 보자면 8월 13일 어딥니까? 여기죠. 요 자리에요. 네? 이날인데 제가 정확하게 8월 13일 날 네이버 카카오 하면서 카카오의 경우 개인 물량이 바닥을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6만원 이하 21선까지는 조정이 예상이 됩니다. 61선과 함께 매수기 여겨지니 이번 눌림목은 매수 접근 분할로 접근하면서 다음 상승 노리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어때요? 여기서 그거 드렸고 요 하락 나온다 했을 때 21선 밑으로 빠진 자리 잡으라고 했죠. 이렇게. 그죠? 근데 결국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그대로 됐습니다. 그대로. 네? 그대로 됐어요, 여러분들. 58,000원까지. 그죠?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 찐 대표와 함께 나아가셔야 된다. 제가 대응 도와드릴 겁니까? 그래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 오시면 오늘도 제가 정말로 영상에서 말씀 안 드린 종목들도 다 있어요. 휴메딕스 이 종목도 눌러준다면 단기적으로 7만원 근처 가능성 있습니다 라고 알려드렸고, 또 두산, 그죠? 이 종목도 60만원 뚫어준다면 앞으로 상승기에 있습니다 라고 해드렸어요. 그죠? 저항 받으면 또 눌렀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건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또 HD현대 인프라코어, 얘는요 솔직히 제가 영상에서 얘기하기 싫을 정도로 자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음봉 나올 때마다 모아 가시면 상승 추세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까지 제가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최근에 가장 올랐던 종목 뭐예요? TXR 로보틱스죠, 여러분들. TXR 로보틱스. 제가 분명히 최근에 8월 25일 날, 뭐 과거에도 추천드렸지만 8월 말부터 우리 TXR 로보틱스 정확하게 언급드리면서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로봇주 보라고 했어요, 이번 주. 그죠? 그래서 TXR 로보틱스도 어때요? 와, 8월 24일 맞나요? 언제였죠? 8월 25일 여기죠? 여기서부터 제가 드렸어요. 보세요. 하락 찍고 지금 쭉 올라가고 있죠. 보시면 만 초반대에서 15,000원 벌써 30% 이상은 지금 수익 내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 가족방 이렇게 들어오시면 제가 좋은 종목들 많이 추천드리고 대응 우리 카카오 네이버 해드릴 거니까 이렇게 아이디만 저한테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아이디 일치되면은 승인까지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가족방 신청 어떻게 하냐? 영상 밑으로 내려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요 링크를 클릭만 해주시면 이렇게 떠요. 그래서 찐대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라고 해서 여기 초대형 종목 받기, 급등 종목, 텔레그램 입장하기 이렇게 하시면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이렇게 선택 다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다 이제 아이디 이렇게 텔레그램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연락처도 이렇게 직접 써주시면 되고, 시청한 종목 카카오 또는 네이버 이렇게만 작성해 주시고 제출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제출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족방 입장 링크 설문지 입력 후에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아이디가 뜨면 아이디 일치됐을 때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꼭 신청하셔서 우리 카카오 네이버 같이 대응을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 일단은 우리가 분석을 좀 할 건데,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58,000원 지켜주는 게 중요해요. 지금은 사실상 뭐 큰 대응보다는 58,000원을 지켜주냐, 그리고 9월 우리 FOMC 회의 끝나고 나서부터는 반등을 좀 준비를 할 텐데, 여기에 이제 if 카카오라고 해서 컨퍼런스까지 챗GPT 활용을 한 발표와 함께 상승 힘이 남아있냐라고 했을 때는 확률이 높죠. 왜? 지금 여기 저점을 나타내는 MA 지표가 지금 바닥을 좀 다져가고 있고 RSI 지표도 지금 떨어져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추세가 하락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 RSI 지표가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가장 낮은 저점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더 하락보다는 상승 확률이 높아요. 제가 그 근거를 몇 가지 드리면 일단은 우리 외국인과 기관, 개인들의 보유 수량을 챙겨보시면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그죠? 외국인, 기관, 개인이라고 보시면 지금 개인들의 물량이 여기서부터 쭉 소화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 어딥니까? 그죠? 55,000원. 그리고 어디까지요? 지금 쭉 65,000원까지. 즉 여기 있는 물량들을 이미 세력들이 좋든 싫든 받아줬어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원래는 여기서 상승을 만들려고 했는데 리스크가 나왔죠. 무슨 리스크 나왔어요? 그래요. 지금 카카오페이, 카카오그룹이 지금 패닉 생겨가지고 이 김범수 대표가 실형이 나왔죠. 실형. 그죠? 사법적 리스크로. 그리고 또 알리페이도 EB overhang 이슈로 지분 뺀다라고 하고 대량 매도한다라고 겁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악재들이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상승을 준비했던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놓고 이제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 입장에서는 55,000원까지 물량을 지금 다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량 받아놓은 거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손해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무조건 방어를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55,000원 이하는 빠지지 않으니까 58,000원부터 55,000원 사이를 좀 공략을 강력하게 하셔도 될 것 같다. 물론 악재를 반영을 하고 나서 봐야겠지만 이미 악재가 반영된 상태에서 58,000원을 지켜준다? 그러면 이미 세력들이 물량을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최대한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 그러려면 하락을 안 만들어야겠죠. 왜? 하락 만들면 개미들이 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대한 지켜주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55,000원짜리 또 나오게 되면 감사합니다 하고 매수하시면 되고, 지금부터 58,000원 깨지면 제가 매수한 범위이기 때문에 조금씩 매수하시면서 다음을 준비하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맞춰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도 맞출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뭐 거래량이 빠진 상태에서는 바로 반등은 어렵기 때문에 바닥을 다져주는 자리가 어딘지 확인하시고 같이 대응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만든 이 세력의 저항선도 하나의 지표인데 여기를 터치를 하면 웬만하면 좀 힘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세력의 저항선이 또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는 힘이 아직 남아있죠, 공간이. 그죠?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아까도 보시면 HD현대 인프라코어도 보시면 제가 왜 추천드렸겠습니까? 그래요. 상승 나오고 한번 개미들을 털기 위해서 하락 나왔고 지지를 해줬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상승만 남는 거예요. 이렇게 나중에 지켜보세요. 이렇게 가는지. 그래서 카카오도 좀 비슷한 흐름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를 노리시는 거를 하려면 지금부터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냉정하게 본다면 여러분들 지금 이 주봉 차트상 이 20주선 이격자 여기를 지금 좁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은 저항을 받았지만 여기서는 기술적인 반등도 숨어 있습니다. 그죠? 55,000원 근처에서. 그리고 길게 본다면 월봉 차트상에서는 아직 우리 카카오는 올라갈 자리가 더 많아요. 그죠? 진짜 오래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오히려 빠진다 하더라도 지켜주면서 올라갈 경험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서 웬만하면 이 박스권 54,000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그죠? 손절가는 54,000원 잡는 게 좋겠죠? 그죠? 여기 깨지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노려볼 필요가 있다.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도 지금 보시면 22만원까지 지금 쭉 강한 저항 라인이 있었어요. 근데 이걸 한 번에 뚫어줬죠. 뚫어줬기 때문에 원래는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근데 이게 지켜주지 않고 이탈하는 척 하다가 갑자기 올려주죠. 회복했잖아요. 그러면 상승했습니까? 하락했습니까? 당연히 상승의 힘이 더 지금 강해지는 시점이다. 그죠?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22만원 밑으로 제가 매수하라는 이유가 명확하게 보이고요. 또 그만큼 고점에서 많이 내려왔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 뚫어주면 이번에 진짜 큰 파동 나오면 추세가 확실하게 바뀔 거다. 앞에 매물대까지 소화를 할 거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점에서 저점까지의 이 흐름들이, 아이고 이거 말고 일단은 버텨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바닥에서 좀 그거 보면서 다음 시그널 찾아야 되는데 이것보다는 주봉 차트로 보는 게 낫습니다. 주봉 여기다 주봉 차트로 보시면 자 20만 7천원까지 아직도 열렸긴 해요. 근데 이거를 여기까지 안 오고 그냥 올려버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새롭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22만 4천원대 여기만 이제 지켜주면, 네? 여기 매물대 없는 자리잖아요, 많이. 여기까지 지켜주면은 그대로 음봉을 만든지 뭐든지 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만약 여기를 깬다 그러면 좀 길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식으로 시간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봉 차트상에서 이번 주 잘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음 주 양봉으로 시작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음봉 되더라도 요 자리들 22만원 초반까지는 꼭 지켜준다는 거. 그럼 만약에 22만원 밑으로 빠진다, 요거는 뭐예요? 보너스예요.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수급 자체가 없었어요. 오늘 외국인 개인들도 나가고, 그래서 기관들이 조금 조용히 몰래 사고 있다. 연기금 사잖아요. 외국인만 다시 이제 들어오면은 주가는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기관이 산다는 건 뭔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되고요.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릴 거고, 일단은 상승 나오면 여기 장대 양봉 24만 6천원짜리까지 여기까지는 갈 수 있는 흐름이니까요. 여기 딱 웃기게 저항 라인이랑 겹치죠. 제가 만든, 그죠? 여기서 저항받고 눌렀다 갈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60일선 지켜주는지 아니면 60일선 이탈하고 다시 올라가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 네이버 카카오 대응해드렸고, 중요한 거는 뭐다? 네이버도 지금 XR이라고 해서 가상 증강현실, 지금 치지직 XR이라고 아프리카처럼 이렇게 연예인들이나 이 아프리카 BJ들을 우리가 가상 현실로서 이 XR이라는 고글을 끼고 직접 눈앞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삼성이 지금 구글과 함께 만든, 그죠? XR이에요. 이거를 적용을 한다. 작은 재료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네이버도 같이 AI 산업에 있어서 카카오랑 발맞춰서 10월 달부터는 좀 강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자리로서는 둘이 굳이 비교하자면 네이버가 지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자리까지 공격하시고 또 눌렀다가 갈 거니까요. 지금 22선이 다시 회복을 하는 시간까지 이런 대응은 제가 앞으로 또 실시간으로 같이 챙겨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가족분들 조금이라도 자산 지킬 수 있게 미리 타점을 챙겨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타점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010-7782-6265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신 대표와 함께 저점에서 이런 시그널 떴을 때 또는 고점에서 저항 라인 나왔을 때 저랑 같이 미리 안전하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마무리 같이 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